군대 꿈은 5, 60대에도 꾸는 것 같아요.
꾸셨어요?
나 아직 50 안 했어.
<laughs> 펜 이거 하실 수 있으세요?
그게 뭐야?
펜 이렇게 돌리는 거.
이거?
오.
아니 이건 그냥 돌리는 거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미안.
네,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제가 나중에.
<laughs> 더 째려봐.
<laughs>
<laughs> 이거를 이렇게 반바퀴 돌리는 건 초보들이고 360도를 돌려야 제대로.
네. 어떻게 하는
갔다가 딱 다시 돌아.
그럼 이거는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닌데.
아, 재활운동이라고 하네 사람들이. 재활운동 아니야? 치매 치료 아니야? 안녕하세요. 7월 16일 일요일 배성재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배성재 텐 일요일은 배텐 하루 접고 저보다 인기 지분이 훨씬 많은 펭디 김소혜 씨가 진행하는 팽텐이 방송됩니다.
녹음 일정은 배텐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자, 펭디 오늘의 광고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gasps> 제가요?
네.
그럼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배성재의 텐은 난닝닷컴, 대학교, 공무원도 자격증도 LUL, 큐치킨, 사회복지법인 월드, 기초영어 스톡, 동원 F&B, 한국인터넷진흥원, 10월의 크루즈, 성 에베레스트, K렌터카, 존치킨, 롯데리아, 롯데렌터카, 롯데카드, 온건설, 종합건설과 함께합니다.
아, 이거 살렸어야 되는데.
함께합니다.
이거밖에 안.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아, 네.
마지막에 그것만.
그 연기 시켜.
아르!
더 짧아졌네?
아르르르.
입술은데?
네. 우와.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 중엔 이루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을 하다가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대요. 하지만 괜찮아요. 뭔가를 이루지 못한 게 아쉬워서 후회하느라 잠을 설치는 것보단 이루고 싶은 게 많아서 잠을 설치는 게 훨씬 낫잖아요. 이 시간 잠 못 이루는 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 이곳으로 오세요. 펭디랑 라디오 함께 들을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깊은 밤 수다 친구 펭디 김소혜입니다. 코너지기 베라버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펭디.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이야기를 또 해줬습니다.
네, 어우.
일요일 밤에 아마 펭디 목소리 듣다가 꿈나라로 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채팅창에 덕분에 일요일마다 순수한 꿈 꾸고 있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네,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펭디제이 생일 다가온다.
아.
성재형님 준비하세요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이제 D-3일 7월 19일 생일날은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laughs> 네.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는데 그냥 무난하게 잘 흘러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팽탄절이라고 하신 분 있고, 핫도그 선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신 분도 있네.
아, 핫도그! 그것도 얘기하면은 또 사진 나온단 말이에요.
아니 제가 준비하려고요. 그날. 제 생일 때 아주 맛있는 고급 건강 김밥을 싸와서 제가 속으로 울면서 그거를 먹었었잖아요.
네. 아.
이번엔 제가 핫도그랑 오복만두를 싸올게요.
아, 진짜.
맛있게 드세요. 고급 핫도그 and 오복만두. 펭귄 도시락 세트라고 볼 수 있죠.
아!
바로 첫 코너 시작하죠.
한 주 동안 저 펭디 앞으로 온 여러분의 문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펭디에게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한마디!
펭귄 누나, 길 가다가 마주치면 심쿵사할 정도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고백하면 이루어질 거라고 말해주세요.
오, 그러면 심쿵 시켜버리세요. <laughs> 심쿵사 하셨으니까.
근데 이루어진다는 얘기고요. 채팅창에 절대 안 될 거라고 군대 가라고 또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사람한테 꽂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어떻게?
고백하면 되죠. 나 너 좋아하냐?
<laughs> 채팅창에 112 신고할 것 같다고. 내가 너 좋아하냐? <laughs> 왜 나한테 물어봐? 펭귄 누나라고 한 거 보니까 최소 고등학생이죠, 그죠? 잘 하시고. 커피를 석 잔 마셨더니 잠이 안 와서 팽텐 들어요. ASMR 버전으로 아이유아이 노래 가사 좀 읽어주면 바로 잘 것 같아요.
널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나를 찾아줘. 소혜 찾아줘.
<laughs> 네, 방송사고 같다고 하신 분 있는데 이런 것이 바로 진정한 ASMR입니다. 이번에 대학교 과제 조를 짰는데 저 빼고 다 여자예요. 별로 안 친한 애들인데 이 여자친구들이랑 빨리 친해지려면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조에서 가장 잘하세요.
뭘 잘해요?
과제를. <laughs> 아, 왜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직 대학교 조별 과제를 안 해봤죠.
네.
네.
아, 근데 저는 모든 활동할 때 정말 잘하는 친구 있으면 너무 멋져 보였어요.
대학교의 조별 과제는 또 좀 다릅니다. 너무 또 잘하면 그냥 호구가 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안 하면 굉장히 불량한 사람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먹을 거를 사주거나.
그 여자 사람 친구들이랑 잘 지내려면 조장 강추드립니다.
음.
조장이 시키면 돼요. 예.
어.
네가 리포트 쓰고, 네가 발표하고, 네가 자료조사하고, 네가 그 워드 치고, 네가 꾸미고, 그다음에 네가 받아올 거 있으면 받아오고 물건. 이런 식으로.
그럼 리더는 뭐예요?
리더요?
네.
그런 업무를 분담하는 거죠.
뭐야, 그게.
분담시키는 업무 분장.
아.
은근히 하는 거 없을 것 같지만 결국은 책임을 또 져야 되기 때문에.
네. 아, 리더 많이 해보셨어요?
그럼요. 저는 리더십이 채팅창에 배호군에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교복 예쁘게 입는 법 알아요? 좀 알려주세요. 여름에도 예쁘게 교복 입고 싶어요.
교복은 교복 자체가 되게 예쁜 거예요. 교복은 뭐 어떻게 안 만들고 그냥 교복으로 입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아닌가?
채팅창에 교완얼이라고 얼굴에 완성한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는데 성재형은 교련복 입었겠지 교복이 아니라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저는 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정장형 교복을 만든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이 정장이 지금도 잘 어울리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gasps>
그때부터.
아, <laughs> 참.
네. 네.
저희도 100년 전통 교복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음에 교복 입고 오세요. 저희 교복 입고 해요.
제가요?
네.
교복이 없는데?
아, 그래요?
<laughs> 교복이 아직 있겠어요, 제가.
아, 음.
그걸 입으면 얼마나 추해 보이겠습니까?
아, 왜요?
더군다나 하복인데. 아, 근데 진짜 교복을 그때 왜 버렸을까 후회가 되긴 하네요. 채팅창에 배성재는 교장 선생님 옷 입으라고. 아, 저보고 교련복 입으라는 분 있네요. 아니면 그냥 군복 입으라고. 막 하는구만 그냥 <laughs> 청취자들. 우리는 동복은 되게 예쁜데 정장형으로 하복이 별로 안 예뻤어.
음.
위아래로 다 하늘색 약간.
음.
그럼 약간 좀,
그러니까 약간 이상하게, <laughs> 그러니까 교도소는 아니고 위에는 하늘 약간 하늘색이고 밑에는 약간 회색.
어,
그래서 톤이 비슷해. 입고 있으면.
어,
근데 이제 줄무늬가 있으니까 줄무늬 있으니까 더 그러네.
음.
저 기말고사 과학 30점 맞았어요. 격려 말씀해 주세요.
괜찮아요. 이제 곧 방학이고 그때 열심히 과학 공부해가지고 점수 올리면 되죠. 괜찮아요.
제가 요즘 점수 체계를 몰라서 100점 중에 30점인가?
그쵸?
많이 회복해야겠네요.
네, 같이 응원해 주셔야죠.
채팅창에 군대 가라고 또 하신 분도 있고, 소의 자기 위로냐고 하신 분도 있고요.
<laughs>
아니 여기 올라와서 얘기한 거예요.
알겠어요.
네. 나도 팽디가 내 이름으로 이행시 지어주면 좋겠다. 내 이름 성찬 지어주실 겁니까?
네.
성, 찬.
성공하자! 찬성! <laughs>
참 잘해요. 이행시.
어우, 긴장.
네. 채팅창에 성찬아 군대 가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laughs> 나이도 모르는데 지금 계속 군대 가라고. 팽디 방송 들어보니까 팽디랑 밀크랑 사이가 좋은 것 같은데 혹시 팽디는 고양이는 좋아하나요?
고양이 진짜 너무 좋죠. 저 진짜 옛날에 고양이 정말 무서워했는데 진짜 고양이를 한번 키우잖아요? 그럼 그 고양이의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행복한 고양이들이 짬타이거들이에요.
짬 타이거들.
네, 군대 가면은 이제 덩치 큰 호랑이 같은 고양이도 있습니다. 좋은 거 많이 먹고 항상 여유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도전하는 사람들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고양이 맹수가 돼 있죠.
아, 짬 타이거.
자, 채팅창에 정말 고양이도 군대 보내네요. 펭구가 듣고 2부에 뵙겠습니다. 밀크 군대 가라.
밀크가 군대 왜 가요?
가녀린 목소리 펭귄들에게 속삭인 다가오네.
군견행. 펭군가.
이제는 펭귄 시대 펭귄의 라디오 족장님이 하신대. 펭디제이 보여준 건 좌절이 아닌 노력 열심히
펭디세.
멸공의 펭귄.
하는 모습.
좋은데?
멸공의 펭귄. <laughs> 아, 진짜 하여튼 다 군대야.
기억이 안 나.